안녕하세요. 저는 30대 중반의 평범한 여성이고 지금은 서울 근교 작은 아파트에 살고 있어요. 오늘은 제가 겪었던 황당한 일을 여러분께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를 꺼내기 전에 잠깐 제 소개를 드리자면 저는 대체로 온순한 성격의 사람이고 누구와도 큰 문제 없이 잘 지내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하지만요, 인생은 우리가 아무리 조심하고 잘 살려고 해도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더라고요. 특히나 가족 간의 갈등은 때때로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터지곤 해요. 이 이야기는 어느 날 밤 초인종 소리로부터 시작됐어요. 마트에서 온 배달기사님이 뜻밖의 물품을 들고 온 그 순간부터 제 인생의 폭풍 같은 사건들이 휘몰아치기 시작했답니다. 물론 처음에는 그저 잘못된 배달일 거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그 박스를 여는 순간 전혀 다른 이야기가 펼쳐지게 되었어요. 이 일의 중심에는 시어머니와 얽힌 복잡한 사연들이 있었고요. 그 갈등은 상상 이상의 방향으로 번지기 시작했죠. 지금으로부터 얼마 전 평범한 닭갈비집 딸이었던 저는 남편과 연애 결혼을 했어요. 남편은 친구들 모임에서 처음 만난 사이였는데요. 남편의 첫인상은 제겐 그리 좋은 인상은 아니었어요. 제 이상형은 요식업을 하는 집안의 딸답게 복스럽게 먹는 남자였지만 남편은 밥을 세 모이만큼 깨작거리며 먹는 등 입이 아주 짧은 사람이었거든요. 그러나 전 오래지 않아 남편이라는 사람의 본 모습을 발견하게 되었어요. 꽃과 나비를 좋아하는 소년 같은 그의 모습에 사랑에 빠져버린 거죠. 덕분에 저희는 연애를 시작하게 되었고 여리여리한 남편은 제게 많이 의지를 했어요. 그 연약한 모습에 모성 본능이 자극된 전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죠. 그 남자를 지켜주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만 들었으니까요. 그렇게 전 시댁의 결혼 허락차 첫인사를 가게 되었는데요. 시댁은 아주 많이 특별한 집안이더라고요. 시어머니의 풍채가 어마어마한 것이 조선시대에 태어나셨다면 딱 대장군감이셨어요. 그런 시어머니와 남편을 마주하고 앉아있자니 정말 모자지간이 맞나 싶을 만큼 덩치 차이가 아주 심했죠. 알고 보니 제 남편은 극단적으로 친탁을 한 모양이더라고요. 남편과 시아버지는 여리여리한 몸과 성격이 똑같이 닮아 있었어요. 문제는 시어머니가 풍채만 좋은 게 아니라 집안 분위기를 거의 왕처럼 휘어잡고 있었다는 거죠. 이런 식이었어요. 시어머니가 하는 소리를 내면 시아버지께서는 눈치껏 행동하셨습니다.
시어머니에게 주스를 가져다 주거나 거실 TV 리모컨을 가져다 주거나 하셨죠. 그런 시아버님께서는 거실 TV를 볼 권한이 전혀 없는 것 같아 보였어요. 안방에 틀어박혀 신문을 보거나 난초에게 물을 주는 일이 집안에서의 유일한 재밌거리였어요. 안방에도 TV가 있었지만 켤 수가 없었고요. 거실에서 TV를 보는 시어머니가 소리 방해된다며 눈치를 주었거든요. 그런 묘한 시댁 분위기를 몸으로 절감하고 있던 제게 시어머니께서 이렇게 물어오셨습니다. 우리 아들이 그러던데 상견례 자리로 좋은 한식당을 알아봐 두었다고. 네, 어머님. 양가에 서로 부족한 자리가 되지 않도록 신경 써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지 말고 우리 같이 편견을 부수어 보자꾸나. 상견례 자리를 꼭 한식집에서 해야 한다는 건 일종의 고정관념이 아니겠니? 더군다나 한식은 채소류 위주로 잔뜩 차려놓고서는 메인 메뉴랍시고 고기 몇 점 겨우 내오잖아. 난 채소가 입에 맞지를 않는단다. 고기를 제대로 씹고 뜯어야 배불리 먹었다는 느낌이 나가지고서는. 그런 시어머니의 이유로 저희의 상견례 자리는 한정식 집에서 갈비집으로 변경이 되었는데요. 절 집으로 데려다 주면서 남편이 그렇게 시어머니 걱정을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장인 장모님께 미리 놀라지 말라고 말씀드려야 할 것 같아. 왜? 시어머니 풍채 때문에? 하긴 내가 봐도 장군감이시긴 하더라. 근데 뭐 그게 미리 말씀드려야 할 정도의 걱정인가? 난 잘 모르겠는데. 저 풍채가 그냥 만들어졌겠어? 어마어마하게 잡수시니까 풍채가 커진 거지. 그래서 말인데 처가댁이 닭갈비집 운영한다는 얘기는 당분간 우리 엄마한텐 비밀로 하는 게 어때? 아무리 그래도 난 좀 마음에 걸리네. 다른 자리도 아니고 상견례 자리에서 어떻게 부모님 직업을 숨겨. 당신이랑 장인 장모님이 뭘 상상하든 그 이상으로 잡수셔 우리 엄마. 그니까 그냥 당분간 자영업한다고 둘러대자. 응? 엄마가 사돈이랍시고 찾아가서 목부림 시작하면 닭갈비집 거덜날지도 몰라. 그렇게 말하며 얼굴에 그림자가 잔뜩 드리워진 남편을 보며 전 대체 어머님이 어느 정도로 많이 잡수시길래 남편이 저렇게 걱정일까 싶었어요. 하지만 일단 남편의 제안대로 시부모님께 친정이 닭갈비집을 운영한다는 사실을 당분간 감추기로 했습니다. 만에 하나라도 시어머니가 상상을 뛰어넘는 식탐의 소유자라면 친정 닭갈비집이 큰 위기를 맞게 될지도 모를 일이니까요.
그때까지만 해도 친정 닭갈비집은 규모면에서나 매출면에서나 아주 평범한 매장이었거든요. 그런데 상견례를 맞이한 저와 친정 부모님과 남편은 시댁에 자영업한다고 둘러대길 잘했다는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날 시어머니가 혼자서 잡수신 내역을 대충 읊어보자면 이래요. 왕갈비 10인분, 후식으로 비빔냉면과 물냉면 각각 한 그릇씩, 입가심으로 된장찌개에 밥까지 두 공기 말아서 싹싹 비우셨고, 기본 반찬들은 대체 몇 번을 추가했는지 셀 수가 없을 지경이었죠. 그래놓고 시어머니께서는 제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름 격식 차리느라 저녁을 제대로 못 먹었어. 집에 가서 양푼에 비빔밥 비벼 먹어야겠다, 얘. <laughs> 네, 그랬어요. 저도 여자치고는 제법 많이 먹는 편이라고 생각해왔는데 시어머니는 상상 그 이상의 어마어마한 대식가더군요. 시어머니는 아마 요즘 세상에 태어났다면 인터넷 먹방으로 돈방석에 앉으시고도 남을 거예요. 그런 시어머니의 먹부림과 식탐은 결혼식 당일에도 이어졌어요. 심지어 그땐 시어머니 혼자도 아니었죠. 시어머니의 남자 형제, 그러니까 제게는 시외삼촌 되시는 분들은 시어머니보다 훨씬 많이 드시더라고요. 대대로 씨름장사 집안이라더니 명불허전인 모양이었죠. 결혼식 이후 시집살이도 결국엔 시어머니의 먹성을 채우는 것이었어요. 전 시댁에 갈 때마다 먹을 걸 한가득 사가지고 가야만 했어요. 시어머니는 메뉴가 마음에 들지 않거나 양이 부족하면 포악해졌어요. 시모의 비위를 맞추려면 메뉴는 반드시 고기 종류여야만 했고, 심지어 거의 직장 회식 수준으로 준비한 고기를 불판 두 개에다 동시에 구워다 바쳐야만 시어머니가 만족스레 식사를 하셨죠. 다만 남편과의 결혼 생활만큼은 아무런 문제가 없이 그저 행복하기만 한 날들이었는데요. 그러던 어느 날 남편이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시작하면서 제 삶의 먹구름이 드리워지기 시작했어요. 남편은 고향 친구들의 말을 믿고 직장을 그만두며 퇴직금의 대출까지 무리해서 당겨받아 사업을 시작했는데요. 다들 사업 잘 모르는 초짜였던 탓에 오래지 않아 쫄딱 망해버리고야 말았어요. 그 바람에 남편은 대학교 후배가 운영하는 스크린 골프장에서 아르바이트를 하는 처지가 되었죠. 상황이 그렇게 되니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아들 걱정이 늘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반면 그 무렵 저희 친정 닭갈비집은 대박이 났어요. 요즘 젊은 인터넷 유명인들이 저희 닭갈비집을 맛집으로 지목하면서 입소문이 난 덕분에 기존의 매장 규모로는 미어터지는 손님들을 도저히 감당할 수가 없어서 큰 돈을 들여 600평으로 매장 확장 공사를 준비하게 되었죠. 다만 저는 그 얘기를 시댁에, 특히 시어머니께는 굳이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매장이 가뜩이나 바쁜데 시어머니께서 찾아와 먹부림을 시작하신다면 감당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시어머니와 시외삼촌 분들이 함께 오시기라도 한다면 그날은 영업을 접어야 하는 수준일 테고요. 대신 남편과 둘이서 화환을 들고 찾아가 친정 부모님의 성공을 축하드렸는데요. 바로 이튿날 시어머니께서 제게 전화를 걸어오시더라고요. 사돈네께서 하신다는 자영업이 식당이었니? 닭갈비집. 순간 저는 불길해졌습니다. 아, 네, 어머님. 그게요. 일부러 숨긴 건 아니고요. 괜찮다. 나 뭐 그렇게 빡빡한 사람 아니야. 사돈께서 말씀 안 하셨을 때는 그만한 이유가 있었겠지. 다 이해하고 전혀 기분 나쁘지 않으니까 너무 걱정 말거라. 더군다나 600평 잘 나가는 사돈이 생겼다는데 기분 나쁠 일이 뭐 있겠니? 안 그래? 남편이 거기까지 얘기를 다 했나 봐요? 그럼 당연하지. 장인 장모가 떼돈 번다니까 아범도 많이 신이 나 있더구나. 난 살다 살다 걔가 그렇게 환하게 미소 짓는 모습을 생전 본 적이 없어요. 아무튼 간에 사돈들한테 닭갈비 맛있게 잘 먹었다고 전해주렴. 나도 그렇고 아범도 그렇고 손님들이 하도 미어 터지는 바람에 사돈들께 인사도 제대로 못하고 급하게 나와버렸지 뭐니. 그 말을 듣는 순간 머릿속에 그림이 환하게 그려지더라고요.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쪼르르 가서 처갓집 대박났다고 얘기를 했던 거죠. 또 시어머니는 남편이랑 둘이서 찾아가서는 공짜 닭갈비 먹부림을 하고 돌아왔던 거고요. 실제로 그랬습니다. 친정 부모님께 여쭈어 보니 시어머니와 남편이 불쑥 찾아와 자리를 잡고서는 시어머니 혼자서만 10인분 닭갈비에 밥까지 볶아 먹고 계산도 안 한 채로 가버렸다더라고요. 다만 그때 저는 시어머니께서 잡수신 닭갈비 값을 걱정하진 않았어요. 더 큰 문제가 저를 기다리고 있었으니까요. 남편이 제 친정의 성공을 시어머니에게 일러다 바친 이후로 시어머니가 너무나도 적극적으로 친정 가게에 대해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얘 며느라, 오해하지 말고 들으렴. 나 진짜 궁금해서 그러는데 닭갈비 장사가 순수익이 많이 남는 편이니? 아무리 매장에 사람이 미어 터진다고 해도 600평으로 가게를 확장할 정도까지 되는 거야? 아, 글쎄요. 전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라서 가게 상황은 잘 몰라요. 근데 왜 그러시는데요? 다른 건 아니고 이참에 체인점을 한번 내보면 어떨까 해서. 전국적으로다가 아주 크게. 그건 아마 친정 부모님께서 부담스러워하실 거예요. 체인점 사업을 제대로 운영하자면 본사 사무실도 번듯하게 차려놓아야 할 거고 사무실 운영할 사무직 직원분들도 많이 있어야 할 거잖아요. 근데 저희 부모님께서는 평생을 닭갈비 장사만 해오셨던 분들이라 그런 쪽은 잘 몰라요. 내 말이 바로 그 얘기란다. 만에 하나 혹시라도 기왕 체인점 사업을 시작할 거면 사무실 운영할 대표자는 굳이 멀리서 찾을 필요가 없지 않겠어? 우리랑 아주 가까운 사람 하나가 사업 경력자잖니. 저희 고부지간 사이에는 그런 대화가 매번 반복되었고 시어머니의 속셈은 너무나도 훤했어요. 제 친정 돈으로 프랜차이즈 사업을 차리고 대표로 제 남편을 앉혀놓으려는 일종의 탐욕이었죠. 물론 시어머니 입장에서는 하나뿐인 아들이 후배 밑에서 아르바이트나 하고 있는 처지가 무척 속상하다는 거 저도 잘 알아요. 저 또한 친정 부모님께 남편에게 도움을 조금 달라고 부탁해볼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요. 다만 체인점 사업을 시작하는 건, 심지어 남편을 체인점의 대표로 앉혀놓는 건 아무리 생각해도 잘못된 방법이겠더라고요. 특히나 남편은 사업에 재주가 없다는 사실이 이미 한 번의 실패로 증명이 되었는데 그런 남편을 대표로 앉혀놓았다가는 이제 막 성공 가도를 달리기 시작한 친정이 폭삭 주저앉아 버릴 위험이 아주 클 테니까요. 그렇죠? 제가 그런 이유로 아무리 반대한들 시어머니의 태도는 하루가 다르게 노골적이 되어갔어요. 사람 아주 기분 나쁜 방향으로 말이죠. 제가 좋은 소고기를 사들고 시댁에 찾아가면 친정이 돈 크게 쓴다고 부럽다며 비아냥거리질 않나. 마트에서 새 옷이라도 한 벌 사입으면 그건 또 어느 백화점에서 샀느냐며 사치가 너무 심한 거 아니냐고 이죽거리질 않나. 심지어 치질 있는 남편을 위해 신혼집에 비데를 설치한 날에는 글쎄. 이래서 다들 돈이 좋다고 하는 모양이구나. 친정 돈 펑펑 쓰면서 사니까 얼마나 행복하겠니. 그렇지? 비데 제 월급으로 산 거예요, 어머님. 절 위해서 설치한 것도 아니고 어머님 아들내미가 치질이 심해서 그래서 설치한 거라고요. 아이고, 변명을 하려면 좀 똑부러지게나 하든가. 월급을 함부로 써제껴도 친정 덕분에 아무런 걱정거리가 없으니까 이런 호사를 다 부리고 사는 게야. 네 친정이 대박만 안 났어 봐라. 비데는 고사하고 물티슈나 하나 사서 남편한테 던져줬을 게 뻔하지. 으휴.
이처럼 시어머니는 장군감 풍채에 맞지 않게 자꾸만 치졸하게 비꼬는 내시처럼 변해갔어요. 제가 왜 남편에게 사업을 맡길 수 없는지 수십 번 설명해봤자 귀뚱으로도 듣지 않는 건 예산일이었고요. 그러나 저 또한 쉽게 물러설 수는 없는 일이었는데요. 제가 하도 반대를 하니까 시어머니가 작전을 바꾸더라고요. 그래, 내가 쭉 생각해보니까 체인점 사업까지는 너무 무리한 요구였지 싶더구나. 해서 말인데 서울 근교에 분점 하나 내주는 걸로 퉁치자꾸나. 분점 운영은 우리 아들이랑 나랑 둘이서 알아서 다 할 테니 간판만 빌려주고 양념 비법이나 알려주면 돼. 그 정도는 어려운 일 아니잖니? 그렇지? 하지만 분점을 내달라는 요구 또한 저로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요즘 백종원 선생님 나오는 TV 프로그램 많이 보셨죠? 그 프로그램들 교훈이 이거잖아요. 요식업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다. 철저한 연습과 준비 없이는 망해나가기 일수다. 더군다나 남편은 요식업 경력이 하나도 없잖아요. 세상 걱정도 참 많다 너는. 날 보면 모르겠니? 음식에 대해서는 일가견이 있어요. 어머님은 잘 잡수시는 거지 음식점을 잘 운영하시는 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분점 내줬다가 나쁜 평가라도 받으면서 망하면요. 분점만 망하겠어요? 본점인 제 친정 부모님 매장까지 덩달아 오명을 뒤집어쓸 거 뻔하잖아요. 그래서 체인점 사업도 싫다. 분점도 못 내주겠다 이거니 지금? 너도 그렇고 사돈들도 그렇고 참 매정하구나. 아니, 매장을 600평으로 확장시킬 만큼 성공했으면 베풀고 살 줄도 알아야지. 그렇게 자기들끼리만 잘 먹고 잘 살자고 들었다가는 못 쓸 졸부소리 듣는 거야 이거사. 솔직히 저도 아르바이트생이 되어버린 남편이 무척 안쓰러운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제안을 하나 건넸죠. 일단 친정 매장 직원으로 일을 시작해보자고요. 그렇게 경력을 쌓다가 친정 부모님이 당신을 분가시켜도 되겠다고 인정하시면 그때 가서 분점을 하나 내서 독립하는 걸로 하자고요. 제 입장에서는 나름 합리적인 제안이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그 제안을 시어머니에게 쪼르르 달려가 일러 바쳤고 시어머니가 신혼집으로 노발대발하며 쳐들어오더라고요. 너 지금 내 아들 기죽이자는 거니? 직원은 무슨 직원이야? 그걸 왜 사람 기죽이는 걸로 받아들이세요? 경험 쌓은 다음에 분점을 내는 건 아주 당연한 순서잖아요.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떡하니 체인점 사업을 내달라는 것도 아니고 꼴랑 분점 하나 내달라는 건데 무슨 조건이 그렇게 많아? 아닌 말로다가 우리도 엄연히 혼인 서약으로 맺어진 한 식구나 다름없는 사이인데 식구들한테 베풀면서 살기가 그렇게 고깝다디? 아까워서 못 살겠어 아주? 그 돈 무덤까지 싸갖고 갈 것도 아니잖니?
그렇게 쏘아붙인 시어머니는 급기야 제 친정 부모님까지 욕하기 시작했어요. 너야 요즘 젊은 세대라서 싸가지가 없다고 쳐도 사돈들도 세상 살 만큼 살아본 양반들이 우리한테 그러는 거 아니야. 돈이 넘쳐나서 확장까지 하고 하다못해 주차장도 널찍하게 만들고 있으면서 그 정도면 사위 사업자금 정도는 우리가 부탁 안 해도 눈치껏 알아서 지원해주고 그러는 게 인지상정이지. 하, 체인점 사업을 내주라고 했다가 공짜로 분점을 내주라고 했다가 이번엔 또 사업자금 얘기세요? 사업 얘기가 뭐 어때서? 자고로 남자가 자기 사업을 해야 체면도 살고 그러는 거야. 결국엔 그게 본심이셨던 거네요. 사돈떡 보면서 아들 번듯한 사업가 만들어 놓는 거. 대체 저희 친정에 뭘 얼마나 바라시는 건데요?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5억이면 충분해. 그니까 당장 사돈들 찾아가서 도와달라고 하거라. 5억 정도면 아주 껌값이잖아. 맙소사, 5억이 껌값이라니 그야말로 기가 막힐 노릇이었죠. 얼마나 돈에 대한 개념이 없는 사람이면 그런 망발을 쉽게 할 수 있을지 저로서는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 아무튼 일단 그날 그 자리는 제가 절대 그럴 수 없다고 거듭 단호하게 거절하면서 일단락 지어졌는데요. 식탄만큼이나 대단한 시어머니의 탐욕은 거기서 그치지 않았고 심지어는 남편 또한 시어머니 편으로 돌아서 버린 모양이더라고요. 그 무렵 직장에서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게 된 제가 지친 심신으로 퇴근했던 어느 저녁날의 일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제게는 말도 없이 근처 대형마트에서 저희 신혼집으로 먹을거리들을 불쑥 배달시키셨어요. 영문을 모른 제가 그저 당황해 있는 사이 이미 시어머니와 한편이 되어 있던 남편은 그 먹을거리들을 안방으로 옮겨놓더군요. 그리고 바로 그 사건이 터져버린 것이었죠. 시어머니가 남편에게 전해들은 비밀번호로 신혼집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더니 순식간에 안방으로 들어가 문을 걸어 잠가버렸습니다. 당황한 저는 굳게 잠겨버린 안방문을 두드리며 외쳤어요. 이러시려고 말도 없이 배달시켜다 놓으신 거였어요? 먹을거리들 잔뜩 쌓아놓고 농성이라도 벌이시려고요? 나도 오죽했으면 며느리 앞에서 이런 꼴사나운 모습을 보이고 앉았겠니? 어차피 이판사판이야. 안방에 화장실도 있고 한 달치 먹을거리도 챙겨다 놓았으니 어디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어머님이 아무리 이러셔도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원하시는 돈이 한두 푼이어야 부탁을 들어드리죠. 너그 친정 부자 됐잖니? 아무리 피는 안 섞였다지만 나랑 아범도 엄연히 혼인신고서에 도장 찍은 한 식구인데 그 많은 재산 함께 나누자는 게 뭐가 문제야. 아무튼간에 이 문 열고 싶거들랑 당장 사돈들한테 전화하거라. 우리 아들 사업자금 5억 해다 놓으라고.
그렇게 외치는 시어머니, 아니 시모의 목소리에서 전 기어이 끝장을 보려고 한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하지만 저도 질 수는 없는 일이었죠. 그래서 거실 서랍장에 들어있던 안방 열쇠를 찾아가지고 돌아오는데, 아니 글쎄 남편이라는 인간이 그새 안방문 열쇠구멍에 이쑤시개를 쑤셔 넣었더라고요. 열쇠구멍이 막혀버리게 된 것이었죠. 당신까지 이럴래? 나한테 힘이 돼주진 못할 망정 당신이 어머님 편을 들어버리면 대체 난 누굴 믿으라고?
저런 엄마 모습 지켜볼 수밖에 없는 자식 입장도 생각 좀 해주라. 어떻게 보면 이거 다 당신 잘못일 수도 있어. 진작에 엄마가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줬으면 이런 상황 안 생기잖아. 언제까지 후배놈 밑에서 아르바이트나 하고 있어야 하느냐고 내가. 스크린 골프장 손님들이 자기들 돈 많답시고 아르바이트생들을 얼마나 갑질을 해대는지 알아?
결국 당신도 돈 때문에, 그놈의 탐욕 때문에 눈이 멀어버린 거네. 근데 어쩌지? 두 사람이 이럴수록 내 결심은 더 확고해지는데. 5억은 무슨, 친정에서 10원 한 장 가져다 드릴 생각 없으니까 어디 끝까지 한번 버텨보시라지. 그렇게 사업자금 5억을 내놓으라는 시모와의 농성이 시작되었습니다. 솔직히 처음 저는 시모가 며칠 저러다가 나올 거라고만 생각했어요. 시모 기준으로 남들 한 달치 식량을 쟁여놓아야 10일 겨우 버틸까 말까 했으니까요. 며칠 지나지 않아 식량이 떨어지고 나면 식탐 대마왕 시모가 배고픔을 못 참고 제 발로 나오게 될 테니까요. 하지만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안방 문은 열리지 않았고 시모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식량이 떨어져도 벌써 한참 전에 떨어졌을 건데 이상했어요. 알고 보니 시모는 정말 단단히 준비를 하고 쳐들어온 모양이더라고요. 창밖으로 긴 끈에 묶인 바구니를 내려보내서 배달까지 시켜 먹으며 아주 잘 지내고 있었거든요. 그 상황을 목격한 저는 바구니에 실려 올라가던 배달 음식을 중간에 가로채기가 무섭게 안방 문 앞으로 달려가 외쳤습니다. 하다하다 이제는 제가 건물 밖에까지 경비를 서야 하나요? 이게 무슨 동네 망신이냐고요. 아이고, 그깟 배달 음식 한번 가로챈 것 가지고 벌써 다 이긴 사람처럼 굴기는. 이 방에서 송장이 돼가지고 실려나가는 한이 있더라도 문 못 연다 이거사. 지금 이 일이 저 혼자만 망신당하는 일인 줄 아세요? 아드님도 똑같이 망신당하는 일이라고요. 남편 체면 때문에 기어이 사업가로 만들고 싶다는 어머님이 이런 식으로 동네방네 망신살 뻗치게 만들면 안 되는 거잖아요. 까짓거 동네 망신쯤이야 이사 가면 그만이고. 얘기 나온 김에 조건은 좀 바꿔야겠다.
사업자금 5억에 이사 비용까지 전부 사돈들한테 받아야겠어.
어머님, 자꾸 이러시면 저도 특단의 대책을 강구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디 마음대로 해보라지. 대대로 씨름장사 집안 심이 뚝심이 이기나 졸부 며느리가 이기나. 다시 말하지만 5억의 이사 비용까지 추가야. 그게 아니고서는 난 이 방에서 절대 안 나간다.
하지만 솔직히 그때 저에게는 시모를 끌어낼 뾰족한 방법이 생각나질 않았어요. 사람을 불러 안방 문짝을 뜯어내자니 당시 신혼집은 전세였기에 함부로 집을 훼손할 수는 없었어요. 더군다나 시모가 배달 음식을 시켜 먹지 못하도록 24시간 집 밖을 지키고 서 있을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요. 제가 거실을 비우기라도 하면 이미 시모 편으로 돌아서 있는 남편이 언제 식량과 물을 안방으로 넣어줄지 모르는 일이었으니까요. 실제로도 남편은 안방에 음식을 넣어주려다가 저한테 발각된 적이 몇 차례 있었어요. 이처럼 궁지에 몰린 제가 선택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씁쓸하게도 남편밖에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남편의 마음을 돌려놓으려고 해봤죠. 시어머니를 좀 말려달라고요. 이렇게 자꾸 서로 감정만 썩어 들어가 봤자 우리 부부 사이만 더 안 좋아지는 꼴이라고요. 하지만 남편은 끝끝내 시모 편을 들었어요.
엄마 말 틀린 거 없어. 너무한 건 장인 장모님들이지. 우리도 식구잖아. 그 정도로 성공해서 가게가 잘 나가면 재산도 당연히 나눴을 수 있는 거야. 솔직히 말해서 내가 사업가로 성공하면 내 체면만 살아? 사장님 사모님 될 당신 체면도 확 사는 거지.
바로 그 순간 안방문 너머로 시모의 웃음 섞인 목소리가 넘어왔어요.
잘한다 우리 아들. 힘내라 파이팅! <laughs>
그런 시어머니의 비아냥 섞인 웃음소리에 결국 제 인내심은 한계를 맞이했어요. 처음에는 저도 참으려고 했죠. 남편과의 결혼 생활이었으니 어쩔 수 없이 겪어야 하는 일이라고 스스로를 다독이며 지내보려 했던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참고 또 참아도 시어머니의 그 비아냥과 비꼬는 말투는 매일같이 저를 괴롭혔고 나중에는 점점 더 심해지기만 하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 운 좋게도 세상은 저희 편이 되어주었답니다. 신혼집 빌라 위층집에서 수도 배관이 완전 파열되는 사건이 벌어졌거든요. 참 이상하게도 모든 게 마치 저를 도와주려고 한 것처럼 그 타이밍에 일어난 거예요.
위층 배관이 터져서 집 전체가 물바다가 될 뻔한 상황이었는데 이를 수습하려면 꽤 큰 공사를 해야만 했어요. 그냥 간단한 수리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저희 빌라 전체에 며칠간의 단수 조치가 내려졌어요. 수도가 없으니 집안에서 제대로 생활하기가 힘든 상황이 되어버린 거예요. 그런데 이 사건이 저에게는 신의 한 수가 되어주었습니다. 정말 신기하게도 이 단수 사태가 아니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곤란했을 상황이었거든요. 시어머니는 어마어마하게 먹어치우는 대식가잖아요. 저도 처음에는 아, 어머님이 식성이 좋으시구나 하고만 생각했는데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냥 많이 드시는 게 아니라 어쩌면 좀 과하게 드시는 게 아닌가 싶을 정도였죠. 안방에 틀어박혀 농성을 하면서도 배달 음식을 시켜다 먹을 정도로 식탐이 대단하신 분이었어요. 남편에게 대놓고 이거 시켜라 저거 시켜라 하는 식으로 배달 음식을 끝도 없이 시켜 드시는 거예요. 문제는 인간이란 먹는 만큼 화장실을 가게 되어 있다는 거죠. 결국 대식가인 시어머니는 자연스럽게 화장실을 자주 사용할 수밖에 없었고 수도가 끊긴 상태에서 화장실을 자주 가야 하는 상황이 얼마나 곤란한 일인지 상상해 보세요. 그 단수 조치가 며칠간 이어지면 안방 화장실은 당연히 마비가 될 것이 뻔했죠. 그걸 눈치챈 저는 바로 그 지점을 노렸어요.